자, 이 문제는 지금 연립 이 차 방정식이네요. 둘 다 이 차니까 둘 중에 하나를 어, 뭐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해서 일 차, 일 차식을 찾든지, 아니면은 상수항을 소거해서 인수분해를 하든지, 아니면은 어, 이 차항을 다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. 맞죠? 근데 지금 이 차항을 지금 다 없앨 수는 없습니다. 맞죠? 그 다음에 어, 얘가 상수항을 소거하려 그러니까 이게 상수항도 소거가 안 되네요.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를 인수분해 해야 되는데 밑에 거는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. 맞죠? 이 상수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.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요 식이 인수분해가 되네요. 그러면은 이렇게 되, 되겠습니까? x, x 이렇게 가르고 어, 뒤에는 어, 그냥 플러스 육이니까 어, 이와이, 삼와이 이렇게 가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은 마이너스 오엑스와이가 다 나오는 거죠. 그래서 x는 이와이 또는 x는 삼와이입니까? 됐죠? 그러면 x 이와이니까 여기에 x 대신에 이와이를 이제 다 대입하는 거죠. 그럼 대입하면은 어떻게 됩니까? X 대신 이와이 대입하면은 사와이 제곱, 그 다음에 x 대신 이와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와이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사네요. 이러 이러 없어지고 y 제곱이 사인데 그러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그렇죠. Y가 이일 때 x는 요거니까 x는 사 또는 y가 마이너스 이일 때 x가 마이너스 사 이렇게 요걸로부터 이렇게 두 개가 나오고, 이번에는 여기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여기 대입하면은 얘를 두 번째 식에 대입을 하면은 x 대신에 삼와이를 대입하면 되네요. 그러면은 구와이 제곱, 그 다음에 여기가 삼와이, x 대신에 삼와이를 넣으면은 마이너스 육와이 제곱 플러스 y 제곱이 사고, 이거 정리하면 얼마입니까? 한 십와이에, 십와이 제곱에다가 어, 육와이 제곱이 사고, 어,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. 그래서 y가 일일 때 x는, x는 뭡니까? 여기 또는이죠. X는 일 넣으면은 삼 또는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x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. 어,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하면은 음, 절대값이 나올 수 있는 게 얼마입니까? 요 이, 여기도 알파 마이너스 베타 있으니까 이, 여기도 이, 이 이렇게 되겠네요. 이, 입니까? 됐습니까?